얘야, 완전 무서운 주식 투자 성공 썰 하나 풀어줄까? 내 친구가 이 이야기 듣고 밤에 잠 못 잤대. 듣기 불편하면 바로 말해. 우리 동네에 김씨라고 아주 평범하게 사는 애 있었어. 급여 생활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던 애였지. 어느 날 이 친구 주식으로 되게 큰 돈을 벌었대. 주변에서 다들 수상하다고 생각했어. 주식 시장에서 그 정도 돈을 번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들었거든. 모두가 어떻게 그런 성공을 했냐고 물었을 때 김 씨는 그냥 운이 좋았어 라고만 말하고는 자세한 건 한마디도 안 했어. 해당 주식이 대박난 다음으로 주변 사람들한테도 조언을 해주었지만 정작 이들이 투자하면 다들 손해만 봤지 뭐야. 결국 김씨 투자 성공의 비밀을 알아낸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. 그런데 김씨가 사라졌어. 집도 텅 비고 연락도 되지 않고 모두가 얘가 돈 떼먹고 도망갔구나 싶었지. 한참 후 김씨 혼자 살던 집에서 뒤늦게 일기장 하나를 발견했어. 그리고 그 안에는 이런 구절이 적혀 있었지. 나는 그들과 거래를 했어. 돈과 성공을 대가로 그들에게 내 영혼을 넘겼지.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야만 해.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나를 데려간다고 했어. 다들 김씨가 정신 나간 소리하며 미쳐 날뛰었다고 생각했어. 그런데 그 일기장이 발견된 그날 밤 목격자들이 김씨 집 근처에서 날이 선 것 같은 검은 그림자들을 몇몇 봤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. 얘야, 김씨 지금 어디 있는지 아무도 몰라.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다며 뭘 어떻게 해야 한다는 그 알 수 없는 속삭임이 들리면 절대 따르지 마. 내 친구 이 이야기 듣고 차마 잠을 못 이룬대. 그날 이후부터 우리 동네 사람들 사이에선 이상한 풍문이 돌기 시작했어. 주식으로 큰돈 번다는 광고가 이상하게 눈에 띄고 여기저기서 김씨처럼 성공한 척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지. 근데 그 사람들도 얼마 못 가 사라지더라. 김씨 집에서 발견된 그 일기장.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고 나서야 진짜 무서운 걸 알게 됐어. 그건 마치 계약서 같았는데 김씨 이름 옆엔 또 다른 이름이 쓰여 있었어. 세상의 어둠과 교류하며 영혼을 팔아 돈을 벌겠다는 계약이란 걸 김씨가 서명한 것처럼 말이야. 그 이름을 본 순간 모든 애들이 오금이 저렸다니까. 김씨 옆에 적힌 이름이란 게 말이야. 그 이름이 바로 우리 동네 사람 중에 한 명한테 있던 건데 그 사람도 예전에 갑자기 돈을 많이 번 뒤로 사라진 적이 있었거든. 이건 무슨 인간 체인지 뭔지도 모르는 거래가 반복되고 있는 거야. 그리고 그 밑에는 작은 글씨로 다음 주자를 찾아라라고 적혀 있었어.
마치 이 계약이 끝나지 않고 계속 다른 누군가에게 넘어가야 하는 것 같았지. 동네 사람들은 점점 불안해졌어. 이상한 광고에 솔깃해하는 사람들이 김 씨랑 같은 실수를 할까 두려워졌어. 막내 아들인데 엄청 똑똑하고 주식에 관심 많더라고. 그래서 사람들이 막내한테 경고했지. 김씨 일기장 이야기하면서 위험하니까 조심하라고. 근데 이 친구 이야기를 듣고도 몇 주 뒤에 큰 돈을 벌었다며 주위에 자랑을 시작했어. 모두가 걱정하는데 막내는 더 열심히 주식에 몰두하더니 갑자기 사라졌어. 사람들이 막내 집에 가서 보니 컴퓨터 화면에 주식 차트가 있는데 그 위에 커다랗게 다음 주자는 너다라고 적혀 있었어. 이제 사람들은 깨달았지. 이 계약, 이 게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 아무도 없다는 걸.